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대장 자쿠입니다. 여러분들 반가워요. 자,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하고 계속해서 주식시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좀 물려있거나 아니면은 다시 좀 살아날 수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대응 방법, 전략 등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앞으로 이제 영상을 이제 올려드릴 때마다 매주 매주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거기다 이제 좀 크게 수익, 즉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보이면은 그것도 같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대장 자쿠 지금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형지글로벌 정말 유명한 종목이었죠. 지금도 여전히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형지글로벌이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줬을까요? 그건 일단 1차적으로 바로 현재 대통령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 자, 옛날부터 형지그룹은요, 이재명 관련주로 부각이 됐어요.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재명과 연관이 되면서 정치 테마로 많이 움직였다는 거죠. 자, 요때 여러분들, 요때가 뭡니까? 윤석열이 탄핵이 되고 그러면서 새로운 리더가 필요한 시기가 된 그때 바로 이재명 딱 바로 상한가 나오면서 쫙쫙 올라갔어요. 근데 이때 여러분들 좀 특징이 있었던 게 뭐냐면은 이때 세력계의 특징이 있었어요. 형지글로벌만 뭐 점상으로 올라간 게 아니에요. 이때 상한가 간 종목들이 점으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세력들이 형지글로벌만 건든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하게 이 종목, 이 종목, 이 종목, 이 종목, 이 종목 이렇게 건드렸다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점이 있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그러면 지금 이제 형지글로벌로 수익을 보신 분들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은 이 형지글로벌로 이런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이 지금 상당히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왜 그러냐? 아싸리 앞전처럼 이렇게 강하게 빠져서 안 움직여 버리면은 포기라도 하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다시 살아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가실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거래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 드릴게요. 왜 이렇게 하냐면은 제가 무엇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냐, 손바뀜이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이때 1번 세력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강한 시세를 주고 역헤드 숄더를 만들고 하락을 시키고 그리고 다시 반등을 주고 쭉 빼요. 이게 마지막 설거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보통 이런 거를 이제 엘리엇 파동의 흐름으로 끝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때 거래량이 다시 나왔죠. 이때 세력들이 전환한 거예요. 다른 세력이 진입을 했는데 이만큼 올릴 수 있는 큰 세력은 아닙니다. 작은 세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한번 그어봐야 되거든요. 같이 그어보시자고요. 그러면 작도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 보세요. 이 고점과 이 고점을 연결해서 쭉 내렸더니 수렴이 되었어요. 그죠? 그런데 이 수렴을 돌파를 했습니다. 전혀 다른 흐름의 반등이 나왔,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자, 그러면 과연 이 형지글로벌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냐? 왜 그러냐? 지금 아마 대충 한 이쯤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이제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여기서 따라 들어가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쭉 하락을 해요. 그러면은 수익을 최대한 보고 매도세를 강하게 만들었다는 세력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오니까 이것도 다시 이렇게 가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이 들어서 이런 데서 추격 매수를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기 얘기라고 느끼신 분들 많으실 건데, 그런데 이게 가질 않습니다. 만약에 엘리엇 파동에 대한 흐름을 이해를 하셨다면 이거는 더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이 못 나올 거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하지만 그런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명확하게 물리셨고 바닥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손절도 많이 하셨을 거고 비중도 많이 줄으셨을 거고 수익률이 너무 많이 마이너스가 되다 보니까 함부로 손절을 못한 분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다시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먼저 말씀드릴 게 요 구간 보이시죠? 요 구간 좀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은 지금 갭이 발생됐어요. 이 갭은요, 결국에 매우로 내려옵니다. 무조건, 결국에 무조건 매우로 내려올 거예요. 하지만 이 갭을 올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여기가 여전히 지지 구간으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죠. 그죠? 거래량도 잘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하지만 이 앞전 매물대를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매물대 다음 주에 돌파를 하지 못하면요, 다시 밑으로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 이 지지대를 이탈하면 갭 매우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되냐? 다시 4,000원 이하까지 빠지게 될 거예요. 자, 이 검은색 라인 보이시죠? 그죠? 이 검은색 라인. 이 검은색 라인이 세력 라인인데 이 세력 라인을 이탈하면 형지글로벌은 끝이 납니다. 다음 주에 이 앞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 8,000원에서 9,000원 구간까지 회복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끝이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이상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손바뀜이 일어났는데 매집한 구간이 너무 짧아요. 그만큼 새로운 세력이 들어와도 조막선 세력이기 때문에 여기서 요만큼 올리고 끝이 납니다. 충분히 이 세력들한테는 손익분기가 맞아요. 왜냐? 3,000원에서 9,000원 부근이니까 대략 3배가 됩니다. 3, 3, 9니까. 그죠? 충분히 그 정도의 수익으로도 이제 다음 이번에 손바뀜 들어온 세력도 손익분기가 넘기 때문에 그리고 다 정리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이미 정권이 들어섰고 이재명이가 들어섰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나온 종목이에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부분으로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지만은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한국 국산 스테이블 코인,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의 힘이 테마들이죠. 정확하게 힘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강력한 상승은 보여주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 앞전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8,000원과 9,000원 부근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는 무조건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만약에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면 다시 하락으로 내려와서 이 검은색 세력 라인까지 이탈을 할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결국 이 5일선과 11선의 데드 크로스만 나오지 않으면 돼요. 근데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 그럼 무조건 정리하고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정 불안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 나가야 돼요. 절대로 정치 테마, 특히 우리나라 국내 주식은 끝없이 오르는 종목은 없어요. 그리고 형지글로벌은 매출, 재무제표, 영업이익으로 올라간 종목이 아닙니다. 테마성으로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결국 끝이 나야지 됩니다. 그럼 끝나면 다시 결국 다 예전 가격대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정치 테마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더 이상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주봉을 보여드리면요. 주봉도 너무 좋은 게 이 검은색 라인이 세력 라인이에요. 주봉에도 검은색 라인이 있습니다. 자, 여전히 이걸 돌파를 못합니다. 이게 굉장히 큰 저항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분명히 이 일봉상으로 이 앞전 구간을 돌파하면 이까지 갈 수 있지만 이걸 돌파하지 못하면 주저앉는다고 했죠. 이 세력선에 걸렸기 때문이다. 다음 주부터 돌파가 못 나온다면 다시 밑으로 하락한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십시오. 다음 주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시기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런데 이제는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도 있고 약수익으로 기대치 못하지만, 하지만 형지글로벌 제가 뭐라고 합니까? 끝난 종목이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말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어야 돼요. 쉽게 말하면 전환을 해야 돼요. 그죠? 왜 꼭 형지글로벌로만 수익을 내려고 하냐? 삼성전자 여러 가지 종목들로 수익을 5%를 내도 되고 100%의 수익을 내도 되고 1000%의 수익을 내도 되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만약에 손실을 본 분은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고, 수익을 보셨다면 이 돈으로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1, 2주 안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앞전에 이런 변동성 있는 큰 산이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산이 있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입니다. 보시면 이때 거래량 나왔죠. 거래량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한번 가격을 잘 보면은 3,000원대 움직였고 대략 5,000원대까지 올라갔어요. 별로 올라가지 않았죠. 이런 걸 우린 대시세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차트를 땡겼으니까 커 보이는 거지, 이거는 세력들의 자금력으로 인해서 이 정도의 상승이 나온 것 뿐입니다. 그리고 물량을 털면서 계속 매집을 해나간 거예요. 그리고 다시 retesting 한 거죠. 한번 올려볼까 하고 탕 켜봤는데 아직도 매물이 좀 더 있었기 때문에 더 빼면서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더 뺏은 겁니다. 하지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 검은색 선, 그죠? 이 검은색 선, 세력선이라고 해요. 이 세력선 위로 돌파를 하면 시세 상승이 발생이 되고요. 세력선 이탈을 하게 되면은 약세 흐름으로 전환을 해요. 그런데 이 검은색 선을 이탈을 했는데 이탈을 해도 그렇게 큰 이탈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이런 박스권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더 이상 세력들이 이 종목에서 먹을 게 없다고 생각을 했으면은 다 이탈하고 나갔어야죠. 그죠? 그럼 얘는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계속 흘러내려요. 이렇게. 그런데 하락을 바로 멈추죠. 그리고 이 이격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을 일으킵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빼고 이제는 뭐예요? 지지를 해요. 이 세력선을. 이 세력선을 지지를 한다는 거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새로운 빅 이슈를 터트리면서 시세를 끌어올린다 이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세력선이 기준선이다 라고 했을 때, 기준이다 라고 했을 때 다시 반등이 나오면 이 앞에 고점은 무조건 돌파를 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대시세 흐름의 정석 패턴입니다. 올라가요. 그리고 다시 이 앞전 고점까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저점에서 앞전 고점까지 예상을 하면은 대략 나올 수 있는 수익률은요, 여기 보시면 대략 61% 정도의 예상 수익률이 나와요. 그런데 제가 뭐라 했어요? 대시세로 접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고. 대시세. 그죠? 이거는 앞에 세력들이 펌핑만 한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려고 세력들이 올렸을까요? 아니죠. 대략 300% 정도의 수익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대시세를 진입을 하는 거거든요. 자, 이 차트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 세력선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죠? 이 세력선이 이제 요번에 이걸 돌파를 하면 최소한 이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대략 300%의 수익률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우리는 세력이 아니잖아요. 그죠? 세력을 제가 잘 볼 뿐인 거지. 그래서 보수적으로 수익률을 만들자고요. 어떻게? 150에서 200 정도. 아시겠습니까? 이 정도 수익만 가져도 여러분들 충분합니다. 더 많은 수익률을 노리다가는 어떻게 되냐? 수익 받다 다시 다 내려와요. 아까 형지글로벌 같이. 아시겠죠? 자, 그리고 참고로 이 종목의 재료가 있습니다. 이 재료의 가장 중요한 인물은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머릿속에서 돈 냄새가 나죠. 그죠? 추가적인 재료는 사실 제가 여기서 공개하기는 좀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재료에 대한 부분, 종목명, 그죠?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한테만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형지글로벌로 손실을 복구하시고 싶은 분들 또는 추가적인 수익을 더 보고 싶은데 100에서 200% 정도의 수익률을 올리실 분들만 저한테 신청해 주시면 되고, 참고로 저는 금전을 취하지 않습니다. 그냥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 건데 단 조건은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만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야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괜히 여기저기 떠벌리고 하면은 수급이 꼬이면서 얘 반등 안 하고 다시 날아가요. 세력들이 일부러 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불편해져요. 그래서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비공개로 전환할 거고 신청하신 분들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요. 자, 개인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3392-3148, 010-3392-3148로 저한테 숫자로 그냥 편하게 주세요. 자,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관련된 모든 정보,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사실 손절은 할 필요가 없는 게 저는 제가 굉장히 저점에서 잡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제 막 터질 애들이 잡을 거라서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대략 1에서 2주 정도 안에 이제 슬슬 반응이 나오면서 급등하기 시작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제 개인 번호 010-3392-3148로 숫자 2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무조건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아시겠죠? 감사합니다.